신학자 A.T. 스트롱은 우리가 성숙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인내가 수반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예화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그가 교수하고 있던 학교에서 어떤 한 학생이 그 학장을 찾아와 보통 사람들이 밟는 과정보다 더 짧은 단기 과정으로 그 coursework를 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이 되고자 하는 이상이 무엇이냐에 달려있죠. 하나님이 참나무로 훌륭한 가구를 만드시기를 원할 때는 100년이나 걸리시지만 싸구려 가구를 만드실 때는 단 몇 년밖에 걸리지 않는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의 성숙에는 인스턴트가 없다. 짧은 시간 내에 되는 것은 그만큼 값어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각 종교마다 정말로 그 종교의 본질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문외한인 사람들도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독교는 사랑이다. 불교는 자비다. 유교는 인이다. 이렇게 말이죠. 한때 몇 년 전 우리나라에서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로 유명해졌던 그 영화가 있죠. 그룹 퀸의 프레디 머큐리가 인도 사람이었는데 그가 인도에서 자란 사람은 아니고 아프리카에서 자랐습니다. 근데 그 집안의 종교가 특별히 조로아스터교라서 우리가 흔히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었던 종교였죠. 옛날 지금의 이란, 옛날서부터 이제 그 동네에서 굉장히 번성했던 종교고, 또 기독교와도 교류를 했다는 건 무슨 섞였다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서로 그 부근에 있었으니까 그 페르시아 제국의 종교였기 때문에 이 조로아스터교도 굉장히 유일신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 조로아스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천사의 계시로 종교적 발판을 마련해서 아후라 마즈다를 유일신으로 섬기고 일체의 전래의 주술과 우상숭배 요소를 삭제해서 예배의 부분만을 의례에 남겨둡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교나 기독교나 이슬람교처럼 유일신, 한 단일신, 한 분의 하나님을 모시는 종교들과 유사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 중동 지역이 종교적으로 굉장히 앞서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슬람교도 마찬가지죠. 이슬람교는 예수님을 그냥 일반적인 선지자라고 보고 오히려 예수님보다도 <clears throat> 모하메드가 훨씬 더 큰 선지자다 이렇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보다는 모하메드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 코란 혹은 꾸란이라고 발음되는 구약 성경을 경전으로 해서 또 이 종교도 역시 평화, 사랑을 강조합니다. 불교야 말할 것도 없이 부처님이 고행 끝에 해탈하여서 사람들에게 목숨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또 자비해야 한다 이런 가르침을 주었고요. 유교는 이제 종교냐 하는 데 논란은 있지만 어쨌든 그 가르침은 인의 예지 이런 것이죠. 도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독교의 가장 신앙의 기본이 뭐냐? 그러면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누구도 다 사랑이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런 정도의 구절은 모두 다 알게 됩니다. 주님과 사두개인들 사이의 변론이 지금 오늘 이 본문의 대목에 나타나는데, 그 어떤 서기관이 나와서 첫째가 되는 계명이 뭐냐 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원래 오늘 이 본문의 앞 12장의 전반부에는 세금 문제가 나오고 부활 문제가 나오고 뭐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장 큰 계명이 뭐냐 이렇게 나오고, 이 뒷부분에 가면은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는 과부의 두 렙돈 사건이 이제 거기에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이제 본문의 앞뒷부분을 이해하시면서 들으면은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이 앞부분이 세금 문제, 부활 문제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세금의 문제는 뭡니까? 현실의 문제죠. 정치의 문제고 현실의 문제고 뭐 역사의 문제입니다. 부활 문제는 뭐죠? 종교의 문제고 신앙의 문제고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미 마가복음 12장쯤 오니까 사람들한테 조금 알려진 상황이 됐어요. 이제 그 사람들이 와갖고 예수님을 이제 시험해보고 싶었던 거죠. 아니 도대체 이 이름도 없는 자가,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육적인 아버지 있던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그 아버지의 직업이 뭐냐가 그 사람의 신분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사두개인이나 뭐 바리새인이나 이런 아주 대단한 고관대작집의 아들로 태어났으면 그냥 그 사실만으로도 와 이랬을 겁니다. 바울처럼. 근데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에이 반응 다 이랬던 겁니다. 도대체 목수의 아들이 뭐 얼마나 대단히 알겠어? 라는 선입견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의 명성이 조금씩 알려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뭐 별로 대단한 집안도 아닌 집의 자식이었던 예수라는 자가, 그런 젊은이가 뭘 알겠어? 그러면서 사람들이 와서 세금 문제를 얘기하고 이제 부활 문제를 얘기하고 뭐 이러다가, 그러니까 일반 사회 현실, 정치 문제에서 신앙의 문제까지 나오고, 그러면은 도대체 당신이 이 구약 성경에 한마디로 코란이란다, 이 토라의 가장 큰 그 가르침의 그 핵심을 관통하고 있느냐, 이제 그거를 확인해 보고 싶었다는 거죠. 그 이제 사람들이 가르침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잘 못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제 어렵게 얘기하기가 쉽고, 잘 가르치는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죠. 또 그렇다고 해서 요즘 뭐 밑도 끝도 없는 강사들처럼 재밌게 한다고 해서 그게 그랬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기독교의 큰 가르침이 뭐냐? 그게 이제 뭐 사랑이라는 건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뭐 세금 문제, 뭐 부활 문제 이런 걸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도대체 얼마나 신앙의, 종교의, 토라의 핵심을 알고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계명 중에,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계명을 따지면 그냥 몇만 가지를 뽑아내는 학자도 있고요. 뭐 그것을 아주 저거 해갖고 아주 그냥 중요한 것만 꾸져서 뭐 300 몇 가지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것도 또 압축하고 압축해서 10계명에서 10가지 계명이라고도 하고요. 뭐 그거는 학자에 따라 뭐 너무 다르니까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구약 성경에 나오는 수만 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첫째가 하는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묻죠. 그러니까 이거 본질을 꿰뚫고 있는 사람들이 잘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첫째는 이거다. 그게 뭐냐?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다. 한 분의 하나님이다. 근데 그 내용이 뭐예요? 신명기 6장 5절 이하에 나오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또 딴 성경책에 보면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인데, 사랑하란데 그거를 구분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인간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십자가의 그 십자가가 수직적인 관계, 하나님과 인간, 수평적인 관계, 인간과 인간을 상징하는 요소로 쓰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둘째는 뭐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여기 바로 나오잖아요. 다른 데도 뭐 아까 했던 그 대목이 나오지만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거보다 큰 계명이 없다. 그럼 세 번째는 당연히 뭐겠어요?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으니 세 번째 가는 계명은 뭐예요? 말 안 해도 이 대목에 내 자신을 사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란 하나님 사랑, 타자, 그다음에 이웃을 사랑, 그다음에 나 자신을 사랑. 이것이 사랑의 본질이라는 거죠. 그게 기독교의 본질이고 신앙의 기본이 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이거를 해야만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제대로 이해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다, 뭐로 증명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존재하는 우리 한국교회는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 그렇게 여겨요. 실제로 그런 데가 많아요.
그다음에 오래 다닌 사람, 예. 그다음에 봉사를 열심히 하는 사람, 예, 그 중에서 제일 나은 거죠. 봉사 진짜 열심히 하는 한국교회 신자들만큼 열심히 봉사하는 세상에 그런 신자들이 어디 있어요? 열심히 하죠. 주일날 새벽 6시, 7시에 일어나서 나와갖고 일부 예배 드리고 주일학교, 교회학교, 뭐 청소년부 뭐 하고 또 본예배 11시 예배가 되면 차량 봉사하고 그것 하면은 밥하고 또 오후 예배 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또 요즘은 또 구역 모임, 뭐 순모임 뭐 이런 것도 주일날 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 하고, 또 뭐 체육 모임이 있고 뭐 있고 여전도회 남전도회 모임이 있고 이러다 보면은 밤에 자러 들어갈 때까지 하루 종일 교회와 교인들과 교류하는 그런 정말 열심 있는 열정 있는 신자들이 세상에 한국 교회만큼 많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대단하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가장 핵심되는 신앙의 기본은 사랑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신명기 6장 5절에 우리에게 믿음의 기본이 뭐냐를 구약성경에서 말하는 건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그게 교육의 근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기독교 교육을 실행하고 교회에서 교회 학교를 운영하고 뭐 차세대 교회를 뭐 하고 해서 아이들에게 왜 성경을 가르치고 예배를 드리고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신앙의 기본, 핵심, 이 기초적인 베이직은 뭐냐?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 짝에 쓸모가 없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그게 부모 자식 간이 됐건 부부 간이 됐건 친구 간이 됐건 뭐 아니면 뭐 교우가 됐건 뭐건 간에 서로 사랑하면 쓴소리를 해도 싫은 소리를 해도 그게 애정이 담겨 있다는 것을 느끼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아니 하다못해 강하지도 않은 이걸 사람이 왜 모르겠어요. 그러나 애정 없이 하는 말들은 아무리 좋은 말인 것처럼 여겨도 그 안에 가시가 있게 마련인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째서 가장 큰 계명이어야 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당연히 우리의 원천되는 근본되는 뿌리가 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죠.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는 뭐 효도를 안 하네 어쩌네 그러지만 기독교만큼 효도를 잘할 수 있는 종교가 없어요. 유교는 형식이죠. 형식이에요. 몇 년 동안 뭐 상을 해야 처리해야 되고 묘소 가서 해야 효자고. 기독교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살아있을 때 잘해라. 살아있을 때 최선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라. 이렇게 가르치죠. 왜 부모한테 효도하고 사랑을 해야 돼요? 우리의 근본이 거기에서 왔기 때문이에요. 부모가 없이는 내가 존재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우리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너무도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자식이 안 예쁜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다 예쁘죠. 다 예쁜 자식인 거예요. 근데 그 자식을 남에게 내어준다는 것은 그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거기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으로도 끝나지 않고 갑자기 불같은 성령을 주셔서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하셔서 양심의 소리, 믿음의 소리를 내게 하시고 우리가 동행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생명을 다하여 사랑해야 됩니다. 목숨을 걸고 사랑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랑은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겁니다. 저는 옛날 영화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옛날 2차 대전, 그다음에 한국전쟁, 또 베트남 전쟁, 이런 전쟁들을 통해서 그런 전쟁 영화를 좋아하는데 그 싸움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 전쟁 영화 중에 중간에 보면은 어떤 대목이 나오냐면 내가 내일 참전을 하러 떠나야 돼. 그래서 어떤 여인과 만나게 되고 그 풋사랑을 하게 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전쟁통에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전우가 옆에 있는데 그 전우가 다치는 것을 보고 눈이 확 돌아갔고 막 하는 그런 전우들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요는 가장 전쟁이라는 심각한 순간에 사람이 가장 인간적일 수 있고 인간의 본성이 튀어나온다는 것을 거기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긍정적이고 선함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면도 있게 되죠. 그래서 사람의 목숨만큼 세상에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아까 사랑에는 세 가지의 사랑을 전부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다음에 다른 사람, 그 다른 사람이 모인 게 결국 나라니까 국가예요. 나라를 위해서, 그다음에 가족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그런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목숨을 걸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에요. 다른 건 아니에요. 뭐 어떤 사상, 공산주의를 위해서, 뭐 자본주의를 위해서 이따위 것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 게 없어요. 그 시대가 지나면 변하게 마련이기 때문이죠. 변치 않는 건 뭐예요? 하나님, 예. 그다음에 나라, 가정, 나 자신. 이런 것들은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뭐 시대가 변하고 공간이 달라져도 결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그것 말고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최고의 가치와 의미가 있는 것들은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변할 것들을 위해서 목숨을 건다는 건 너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아, 돈 좋죠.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정말 좋죠. 아, 돈이 있으면 뭐를 해도 번듯하게 할 수 있고 제대로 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도 많고 뭐든지 가능해요. 자본주의 사회니까. 뭐 옛날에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더하죠. 돈이 있으면 안 되는 게 뭐가 있겠어요? 다 되죠. 편리해요. 아, 그거 최고로 누리면서 살 수 있어요. 만끽할 수 있어요. 아주 그냥 그 단어가 정확하죠. 만끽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돈이라는 건 항상 그렇게 세상 아무리 최고의 부자도 그렇지 않아요. 얼마 전에 예전 대우그룹의 회장이었던 김우중 회장이 외국에서 베트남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지병으로 별세했다는 소식이 들었어요. 아, 그 대단한 양반이었죠. 예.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다가 독립해갖고 대우실업을 만들고 짜장면 한 그릇 또 5분 안에 그냥 밥을 다 먹어가면서 정말 바쁘게 세상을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결국은 나중에 빚만 잔뜩 지고 아무것도 남게 없었어요. 저는 그 일련의 사건에 관해서 무슨 정치적인 것들을 곁들여 보고 싶은 생각은 없고, 다만 그가 한국의 3대 재벌까지 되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 가는 부자였던 사람이에요, 한때. 그랬는데 그는 떠날 때 뭐 돈은 숨겨둔 거 있기야 있겠지만, 그러나 어쨌든 빚만 잔뜩 지고 빚쟁이 빚만 얻어쓴 채 죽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 가는 부자가, 아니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가는 부자도, 세상에서 최고의 부자도 어느 한순간에 그렇게 될 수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요는 돈이란 것은 참 편리하고 좋은 거지만 만끽하고 살면은 누구보다도 사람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요소지만, 그러나 돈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사랑은 인간에게 어떠한 축복을 주게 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복을, 유익을 얻기 때문일까요? 그거는 첫 번째로 거룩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성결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왜 사랑해야 되느냐? 거룩해지기 위해서. 성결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속성이 사랑이에요. 근데 또 그 다음 가는 속성은 뭐냐? 성결, 거룩함이에요. 거룩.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닮아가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 연예인들을 보면 좋아하는 어린 친구들이 그 연예인을 닮아가요. 그래서 요즘은 선한 영향력이라는 기독교 용어를 막 들이대면서 팬클럽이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의 이름으로 착한 일을 하고 기부를 하고 선행을 해요. 그러면은 또 착한 연예인은 그 자기 팬클럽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선한 일을 해요. 왜요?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 대부분은 그리스도인 연예인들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고 참 감사한 일이에요. 왜 그렇게 하죠? 그거 안 해도 상관없잖아요.
스타와 연예인과 팬클럽은 서로가 닮아가려고 해요. 그래서 싸가지 없는 <laughs> 연예인은 팬들도 싸가지 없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서로 닮아가는 거죠. 그런데 신자라는 건 하나님을 닮아가야 제대로 된 신자죠. 그럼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거룩한 분이세요. 그게 우리가 거룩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은 고상하고 가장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면 존엄을 이루게 돼요. 오늘날 한국 사회에 만연한 여러 가지 병폐, 문제점들 중에 하나는 자살이 그렇게 너무 늘어간다는 거지. 저도 뭐 간혹 말씀을 드렸지만 자살하는 동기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는 자기 존엄이 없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기 때문이에요. 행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존엄이 없어요. 자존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스스로 자살하는 것도 역시 생명을 빼앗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개 잡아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요. 왜? 생명을 죽이는 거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 모든 동물 다 그래야 되는데 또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런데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도 살인이지만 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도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자살도 살인입니다. 그런 걸 사람들이 잘 깨닫지 못하고 유명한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이 자꾸 다 자살들을 해버리고 이번에 박원순이도 그래버리니까 마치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냐 포장이 되어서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야, 이 사회가, 이 언론들이 얼마나 정말 썩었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절대로 자살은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그건 살인이에요. 그건 한마디로 죄예요. 그건 죄예요. 명백히 죄예요. 그게 자기 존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고 그다음에 그러면 하나님의 그 존엄을 우리가 배우게 돼요. 요한일서 4장 7절 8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사랑의 알파와 오메가예요. 예. 찐 사랑이에요. 요즘 말로. 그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그 닮아가는 속성 가운데 하나가 바로 존엄함이에요. 뭐 하나님 당연히 존귀하신 하나님이죠. 존귀하신 하나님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그 존귀하신 존엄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존엄함을 배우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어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가 태어나서 말을 배우게 되고 자라면서 엄마 아빠하고 놀아줘요. 그러면 엄마 아빠의 수준이 어떻게 되냐면 딱 그 아이의 수준이 돼요. 그래서 말을 배워서 엄마 아빠 하면은 엄마 아빠도 그 아이의 수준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예. 몇 단어가 안 돼. 예, 단어가 쓰는 게 몇 개가 안 돼. 그러다 다 쓰는 단어도 늘어나고 학교도 가고 공부를 해서 초등학교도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대학도 졸업해서 이제 성인이 되면 이제는 어른이 되죠. 그러면 동격의 인격체로서 뭔가 말을 해도 알아듣게 되죠. 역사를 얘기해도 철학을 얘기해도 문학을 얘기해도 인생을 얘기해도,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놓여진 처지를 피차간에 이해하게 되는 거. 이게 그게 되는 거죠. 이게 그렇게까지 자라면 이제 친구처럼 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아이를 키우면서 점점 크는 것을 보면은 아이 때는 아이로서의 효도를 하게 돼 있어요. 그냥 아기는 이쁜 거예요. 여러분 갓난아기를 이렇게 딱 태어나면 걔 내는 마찬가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조카가 됐건 아니면 뭐 이웃집 애가 됐건 누구 애가 됐건 갓난아기가 태어나면 갓난아기 존재 자체로 사람들이 웃어요. 갓난아기를 보면서 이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그냥 갓난아기를 보면 사람들이 다 웃어요. 그게 다 보통 정상적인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아이가 생글생글 웃으면 더 까르르 웃고요. 그 아이가 뭐 옹알대면 어이구 얘가 말을 한대. 무슨 갓난아이가 말을 하겠어요. 근데도 그걸로 웃어요. 심지어는 오줌 싸고 똥 싸고 방구 끼는 것도 쳐갖고 사람들이 옆에서 막 깔깔대고 웃어요. 왜 그래요? 그 아기의 존재 자체로 그냥 젖 빠는 것도 똥 싸는 것도 오줌 싸는 것도 방구 끼는 것도 신기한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아주 그게 장하다 여기는 거예요. 그 아기에 대해서. 왜요? 갓난아기니까요. 그냥 젖 먹고 배설을 하고 잠을 자고 옹알대고 낑낑대고 하는 그 모든 게 그냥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죠. 그래서 자식을 키워봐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것이 갓난쟁이건 장성한 성인이건 관계없이 다 이쁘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내 목숨을 다하여 바쳐도 아깝지 않을 존재가 자식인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그러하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다른 사람도 사랑하고 나라도 사랑하고 가정도 사랑하고 나 자신도 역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자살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스스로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반역이죠. 죄예요. 돌이킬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예요. 씻을 수 없는 죄예요. 어떻게 그래요? 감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존재를, 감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죽일 수 있겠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존재인데 어떻게 그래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이라는 예수님의 교훈을 균형 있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뭔가 한국 교회는 하나님 사랑하는 건 열심인데 사람을 사랑하는 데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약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나처럼 대학도 졸업하고 중형차도 갖고 있고 30평대 아파트에도 살고 교회에서도 장로, 권사, 집사쯤 되고 모든 사람을 그런 레벨에 맞추어서 그 정도 되지 않으면 사람이 아닌 거야. 그 정도 레벨은 돼줘야 되는 거야. 돈도 현금으로 한 10억쯤 갖고 있고 나 정도 유식하고 그게 안 되면 사람이 아닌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났던 사람들은요, 코칠질 흘리는 어린아이서부터 창녀서부터 문둥병 환자, 다른 사람들이 아주 개 돼지만도 못하게 되는 사마리아 사람, 세리, 바리새인, 사람같이 여기지 않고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만 유독 성경에 많이 거론이 돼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물론 잘난 사람도 만났고 유대교인들이었지만 신앙이 좋은 사람도 만나셨어요. 근데 그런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의 비중이 성경에 높은 까닭은 예수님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동등하게 대우해 주셨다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한국교회 교인들이 일반적으로 여기는 나 정도 레벨이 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그건 기독교의 본질과 신앙의 기본과는 아무런 관계가 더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구차스러울 정도로 별 볼 일 없는 존재들을 그렇게 많이 만나고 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해명할 수 없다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게 수준 떨어지는 사람, 가난한 사람, 병들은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핍박받는 사람들도 우리의 이웃임을, 우리의 친구임을 결코 우리는 변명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이 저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가장 행하기 힘든 사랑이고 믿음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 정도 되지 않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나 정도 생활 수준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을 똑같이 여겨주는 것, 그게 진짜 사랑이고 그게 진짜 신앙의 기본 아닐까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뒷부분에 아까 전제했듯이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부의 두 렙돈은 부자에게 있어서는 푼돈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한 끼 밥값도 안 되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 과부에게는 정말 종잣돈, 쌈짓돈과 같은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과부의 두렙돈을 연보함에 넣는 걸 보시면서 그 헌금 액수를 정말 칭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양의 헌금을 하는 것, 아주 많이 헌신 충성하는 것보다 더 중요히 그 마음을, 심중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헌금은 많이 했지만, 내가 봉사는 많이 했지만, 내가 신앙생활은 오래 했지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내가 출세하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교회에서 존귀해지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다면 그건 신앙의 기본과는 아무 관계가 없고 하나님과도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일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봉사가, 여러분의 생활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이 신앙의 기본 속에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거와 관계없이 그저 내가 하나님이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껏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신앙의 기본, 그것은 너무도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의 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 신앙의 기본을 제대로 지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기본을 갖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처럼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지 스스로 되돌아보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정말 열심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